공존의 이유 1. 인간은 혼자서 죽는 것. 인간은 혼자서 죽는 것. 생각을 하며 죽는 것을 사는 인간들. 휘몰아치는 이 광장을 보아라. 15원, 20원. 얻어앉은 거리의 의자, 소란한 음악. 서로 마주 앉아서 갈 곳이 없다. 사랑을 한다. 사랑을 한다. 사랑을 한다 하며 서로 손을 잡아도 모든 것 서로 다 알아 할 말이 없다. 우리들이 살아야 하는 까닭은? 우리들이 쓸쓸해야 하는 까닭은? 서로 묶여서 갈 곳도 없는 우울한 이 장소. 행동은 위선이며 언어는 기만이다. 고독한 자여, 가진 자여, 고독한 자여, 잡은 자여, 고독한 자여, 지키는 자여. 하늘 아래 이 세상 마냥 자유한 곳, 하고 싶은 것이 없다. 너의 말대로 모든 것, 그게 그것. 쓸쓸한 의자에서 쓸쓸한 마음, 쓸쓸한 조국, 입속에서 하지 않는 말이 우리를 키운다. 태양이여, 행로를 바꿔라. 빛을 피하는 이름들에게 빛을 주어라. 캄캄한 대낮, 밝아서 무용한 자유, 손잡고 무력한 가난이여, 무지한 욕망. 빛은 많아도 피곤한 공간, 먼지처럼, 먼지처럼. 공존의 이유 2. 고민하는 것이 아니다. 적막할 뿐이다. 후회하는 것이 아니다. 공허할 뿐이다. 외로워하는 것이 아니다. 허전할 뿐이다. 죽은 자가 고민하는 것을 보았는가? 죽은 자가 후회하는 것을 보았는가? 죽은 자가 외로워하는 것을 보았는가? 하고 싶은 것이 많으면서, 쉽지 않은 것이 많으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욕망할 따름. 스스로를 죽이며 상식을 떠난다. 오 욕망이여, 고독이여, 내가 있을 뿐, 내가 있을 뿐. 조병화 시인의 공존의 이유 제11숙 시집입니다. 공존의 이유 1, 2를 연속해서 읽어봤습니다.